어, 녹화 눌러주셨죠? 자, 김은지 대 오정아, 오정아 대 김은지, 여자바둑리그 사 라운드 사 경기입니다. 어, 김은지의 그 승리를 점치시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 역시나 결과는 김은지의 어, 승리로 끝났지만 어, 굉장히 바둑이 내용이 재밌었습니다. 어, 그 바둑을 첫 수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는 평범한 진행이었는데 여기를 둔 게 점수를 좀 깎아 먹었고요.
네. 그렇죠.
이제 여기까지 달리는 게 이제 요즘 정석인데,
네.
그래서 이제 이거, 이걸 당해서 좀 이제 점수를 잃었고,
네.
다시 평범한 진행.
그렇죠.
예. 여기까지는 이제 뭐
음.
사실 거의 문제가 없는 진행이었는데,
그렇죠. 뭐 오 대 오의 뭐 진행이었다라고 봐도 됩니다.
한 칠, 이, 이 한 칸 당한 것 때문에 한 칠 대 삼 정도?
음. 칠 대 삼. 그렇죠.
예, 정도, 그 정도 진행이고,
음.
아, 이제 여기서 이렇게 움직인 게 좀 무거웠어요.
그쵸.
저는 이제 뛰는 게 좋은 수인 것 같고, 얻는 거하고 젖히는 거 맛보기로 해서 이게 좀 좋은 진행이었던 것 같고, 움직이는 게 이제 정수처럼 보였거든요.
네.
근데 이거는 너무 몰린다고 생각을 했는지 변신을 했습니다.
음. 백이 좀 네, 백이 강한 방향으로 좀 계속 공격당하는 것이 좀 싫었나 봐요. 근데 이 조수는 저희가 중계할 때 깜짝 놀랐죠.
예.
어. 흑돌을 버리려고 하는 걸 보고. 예.
반발을 했는데 사실 솔직하게 잡아놨어도
음.
백이 굉장히 이제 성공을 한 모양입니다.
굉장히 중요한 요석을 크게 잡은 거 아니에요. 예. 그러니까 지금 김은지 그 오정아가 어 "은지야 이거 먹어라." 했는데 "언니 그냥은 안 먹을게요." 예, 그래서 이제 한 칸 뛰는 수를 보여줬습니다.
흑이 좀 쉽게 잡혀서 어, 이 진행은 백이 꽤 유리하죠.
음. 그쵸.
이런 교환들은 사실 그냥 안 하는 편이 좋았을 것 같고,
음.
결국은 이제 흙 모양이 얼마나 커지느냐가 승부가 됐는데,
네. 네.
어, 이걸 확실하게 끊어서 이제 따버렸습니다.
그렇죠.
아마 이제 깨러 가는 과정에서 여기가
음.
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 싫었던 것 같아요, 여기가.
좀 드는 것이 좀 생기니까 죽은 돌을 이용해서.
네네.
예.
그래서 깔끔하게 이제 해결을 해버렸고,
네. 근데 저렇게 깔끔하게 해결한 저 단수 치고 따냈을 때 흑이 단수 치고 백은 이제 또 중앙을 두고 따낸 저 모양가 굉장히 좀 어느 아 백이 좀 백은 그 뭉친 공간에서 저 한 점 따낸 모습을 보고 '쪼금 한가하다.'라고 느낄 수는 있었지만 저걸 따내면서 바둑판 안에서의 백이 걱정할 곳은 다 사라진 거잖아요 지금. 네.
최대한 넓혔는데,
네. 저 붙인 수도 굉장히 좀 멋있는 수 같은데 뭐 백 백이 왜 그냥 가만히 뻗은 겁니까?
그쵸.
뭐 위로 젖히고 그러면 안 됩니까?
이쪽 젖히는 건 여기 붙이는 게 기분이 나빴던 것 같고요.
아.
예.
그게 막으면은 단수를 단수 당하면은 아 이거는 예 안 되겠네요.
그러니까
네.
안으로 두는 건 너무 뭉클인 것
네. 활용을 당했죠.
같고, 또 뭐 끊는다든지 했을 때 자꾸 뭔가 귀찮아지니까
네. 그렇죠. 뭔가 그 계속 흑이 흑의 의도대로.
이쪽 젖히고 나간다든지 뭐 이런 것도 있고,
예. 네.
자꾸 손대면 귀찮아지니까 이제
음. 두텁게. 예.
둔 거고요. 이제 제일 이제 그냥 이것도 사실 강수입니다.
네.
그냥 깨버리겠다는 거죠, 그냥 다.
네네. 그 지금 흑 입장에선 저 백 두 점을 한 칸 뛰어나온 돌을 무조건 공격을 해서 뭔가를 얻어내지 않으면은 좌상 쪽에서 입은 피해를 지금 복구를 못하는 상황이었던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이 '어떻게 공격을 할까?'
네.
했는데 먼저 그쪽부터 건드려 갑니다. 그 실전엔 젖혔는데 여기서 백이 그냥 받으면은 흑이 좀 어떻게 공격을 할까요?
진짜로 뭐 잡으러 갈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예.
저 저 중앙 쪽을 먼저 건드린 흑의 그 의도가 어 잡으면 흑이 이기고 못 잡으면 이제 백이 이기는 그야말로 모 아니면 도의 작전.
네.
예.
김은지는 역시 이런 장면에서 절대 그 물러나지 않습니다. 최선을 최선의 수를 두는데 이제 뭐 그거는 결과를 봐야겠습니다만. 네. 저 중앙으로 뻗는 것도 엄청 그 젖힌 거부터 해 갖고 저 중앙으로 뻗는 것도 엄청 강수잖아요, 백이.
네.
저런 수는 쉽게 못 두지 않나요, 원래?
젖히는 수가 어렵죠.
그쵸.
젖힌 이상 사실 뻗는 수까지는 수 있겠다 싶긴 한데,
음. 뻗으려고 젖힌 느낌이군요.
예, 그쵸, 그쵸.
예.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오히려 흑은 저쪽에서 미는 수를 통해서 백이 받아주면 저 백 두 점을 공격하려고 그랬는데 김은지는 뭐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"네가 더 위험한 거 아니냐. 너도 공격당한다." 아 요렇게 해서 중앙에 뻗고 한 칸 뛰어갑니다. 근데 여기서 또 나와서 끊는 게 뭐 어떻게 해도 그 백은 원래 날일자 둬야 되나요?
저 같으면 날일자를 뒀을 것 같아요.
네.
날일자가 흑 입장에서 훨씬 어렵지 않나,
네.
진행이.
결과론적이지만 한 칸 뛰는 것은 그 흑이 바로 나와서 끊는 그 흐름을 만들어 줘 가지고 순식간에 바둑이 오 대 오가 됐습니다.
이걸 찾아내야 이제 백이 좋다는 얘기인데 이걸 찾기엔 너무 어렵고,
음. 그렇죠. 이렇게 되면 순식간에 뭐 흑이 꽤 괜찮은 바꿔치기 흐름이었어요.
쌍리도 꽤 큰 실수였어요. 이렇게 이 단 젖힐 수가 있었는데 쌍리 때문에 이 단을 못 젖히죠.
네. 네. 여기서 만약에 백이 지금 좀 분위기가 이상해진 걸 알고 그 우 우변 쪽을 두다가 갑자기 중앙 쪽에 그 들여다보면서 삭감을 가는데 여기서 그냥 만약에 중앙에 흑돌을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? 뭐 아까 젖힌다거나 해 가지고 뭐 백이 아까 젖힌 젖히고 쭉쭉 늘면 뭐 그러면은 승부 그 형태가 안 좋은
이거는 이제 미세한 바둑이 됐을 것 같아요.
음. 우상 일대가 어마어마하다 집이 흑도.
예.
어. 백도 집이 많은데. 근데 이거는 좀 어느 쪽이 쪼금 더 뭐 김은지가 안 좋다고 생각해 갖고 저런 수를 선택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거는 어디 쪽이 좀 부가 더 있습니까?
이거는 인간끼리 바둑이면 흑, 흑 쪽이 오히려 유리하다고 봐야죠.
오히려?
예.
어. 그래서 이렇게 되면 백이 엄청 두터운 걸 가지고 흑 하변도를 좀 건드려 가야 되는데
별로 안 두터워요, 사실. 이제 여기가 한 칸 선수고 여기 이제 공배가 꽉 차가지고.
음. 아 드 듣는 게 많구나 이렇게 되면.
예.
어. 죽은 돌 <unintelligible> 아. 그럼 김은지의 저런 그 본인이 우변에서 좀 실수가 나와 갖고 흑의 흐름으로 넘어가나 할 때 김은지의 저런 승부 호흡은 굉장히 좋은 거네요.
근데 이제 앞으로는 그냥 넘어가는 것 자체를 <laughs> 허용을 하지 말아야겠죠.
어 그러니까.
예.
어.
이 한 칸이 좀 아쉬웠어요.
예. 보통 일감은 어딥니까?
예. 급소는 사실 여기였던 것 같은데
예.
바로 찌르고 막아버리면 패가 되거든요.
어. 그렇죠.
여기가 이제 먹여쳐서 패를 해야 되는데
네.
거의 받아야 돼요, 사실상.
음.
그러면은 일단 이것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좀 이제 중앙을 생각을 하는 게 어땠을까 싶은데,
뭐 날일자나 한 칸으로 백 두 점을 좀 흑이 어 끊어가는
예. 사실 이렇게 한 번 더 압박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,
음. 그쵸.
이 지키는 거 너무 보여서 사실
어 깔끔해졌어요 백이.
예. 이쪽 씌우는 게 잘 안 됩니다.
음 어떻게 뭐 날일자 씌우는 거 안 됩니까? 한 칸 그래요 한 칸
한 칸은 이제 양쪽이 맞보기라서 안 되고, 다리 일자도 이렇게 끊었을 때 너무 이제 이쪽 붙이는 약점이 보여서.
네. 아. 근데 이때 오정아가 좀 시간이 너무 없긴 없었어요.
그러니까요.
그리고 또 근데 이런 장면에서 우리는 인공지능을 보고 하니까 '아 뭐 저 수 저 한 칸 띈 수가 아쉽다.'라는 의견이 있지만 만약 대국자 입장에서 이런 상황에서 시간이 없는데도 저 좀 좋은 수를 바로바로 찾기는 좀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쉬운 장면은 아니라는 거잖아요. 예. 그래서 저 이렇게 중앙이 깔끔해지고 중앙 모양을 삭감 갔던 백이 깔끔하게 중앙으로 탈출돼서는 어 이때부터는 흑의 페이스인 거죠. 예. 아 백의 페이스인 거죠. 음.
지금도 사실 집 차이로는 많이 나지 않습니다.
음. 음.
그러니까 공격을 막상 이제 하변 흑도를 공격을 되게 잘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
네. 백의 우세는 맞지만. 예.
이걸 이제 끊어서 물어봤을 때 뒤로 이어서 뒀으면 흑이 나쁘긴 합니다만 진 건 아니거든요.
음. 음. 그럼 백이 어떻게 둡니까?
결국은 이제 글쎄요.
음.
하변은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은데
음. 아 저 지금 흑 세 점 흑 저기 중앙에 붙어있는 세 점은 안 죽는 거예요?
이거요?
예예.
이건 죽, 이건 후수로 잡을 수 있죠. 근데 너무 작은 자리라.
아 흑 아 그렇구나. 그래서 당장 안 잡고.
네.
어 그렇네. 그럼 아직 흑이 둘 수도 있 있으니까.
네.
저긴 냅두고. 예. 이렇게 되면은 어쨌든 그 상변 쪽에 흑 집이 뚫리는 일은 없잖아요. 그쵸?
그렇죠.
에서 백은 선수를 잡고 하변의 흑돌을 무조건 공격을 잘해야지 승리를 이어갈 수 있는 바둑이다. 지금 상황은 그렇다는 거죠.
네.
네. 인공지능은 뭐 백에 뭐 굉장히 우세다라고 얘기하지만 그것은 인공지능이 하변을 잘 공략을 한다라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 그래프가 나오는 것이고, 예, 그렇죠. 만약 뭐 길게는 안 보고 흑이 만약에 이어 있고 백이 금방 공격을 간다 그랬을 때는 어떤 식으로 좀 공격을 가 갔을까요? 뭐 좀 그냥 감각적으로만 한번 우리가 예상을 해 보죠.
그게 굉장히 어려워요. 여기가 한 칸 선수고 저기 백이 공배가 자충이라서
어. 어어.
그러니까 백도 막상 딱 보이는 건 없어요.
어 그럼 오정아 입장에서 정말 아 어 어.
예, 그래서 생각보다 여기 그래픽에 비해서는 만만치 않은 바둑이었어요.
그렇네. 아 근데 참 그 저희가 이렇게 아쉬워하는 이유가 이 장면에서 오정아 프로가 지금까지 잘 뒀거든요. 초반에 좀 그 주도권을 뺏겼습니다만 우변에서 뭔가를 만들어 갖고 뭐 잘 뒀는데 여기서 대착각이 나옵니다. 예. 하, 거기를 단수를 쳤어요. 그러니까 시간이 없는 와중에 바둑도 안 좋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뭔가 좀 잘 안 보였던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니까 끊겨 갖고
여기서는 딱 안 되죠. 예.
예. 지금 저 백을 수를 어떻게 못 줄이는 거잖아요. 흑이 세 수인데 뭐 어떻게 안 됩니다.
이 세 점은 탈출이 안 됩니다. 일단 이렇게 짚고 찝는 수가 있어요.
네. 그렇죠. 아 이거 어떻게 수
그러면 흑은 세수에서 고정입니다.
어. 예. 어떻게 한번 붙여 봐 그냥 한번. 어.
뭐, 이게 뭐 도저히 안 되죠 이게.
어어.
모양. 여기 단수도 있기 때문에 도저히 절대로 안 되죠.
그러니까요. 이게
예.
흑집이 순식간에 예 오히려 오 오정아 입장에서 엄청 허무하네요.
그렇죠.
예. 흑집이 뚫려서는 음 힘든 그런 바둑이 됐습니다. 자, 이 바둑의 그럼 패착이라면 마지막 패착은 결국엔 마지막에 착각한 저 한 점 잡은 수.
네.
예, 아까 뭐 세 집짜리라고 하셨는데 아 저 수가 이제 패착이 될 것 같고 바둑 전체적으로 총평 한번 해 주시죠.
네. 음, 아무래도 초반 연구가 김은지가 좀 앞서 있다 보니까 초반에는 우세를 잡았는데 돌이 한번 부딪히면서 좀 이제 힘을 발휘를 했거든요.
음. 그쵸. 음.
흑이.
네. 아 오정아가. 그쵸.
예, 근데 이제 시간이 너무 없어서 이제 기회를 놓친 게 좀 아쉽고요.
음. 예.
예, 마지막에는 좀 더 긴 호흡으로 버텼으면은
예. 네.
굉장히 막상 어려운 바둑이었는데
네. 아쉽게 됐군요.
아쉽게 됐습니다.
어. 근데 사실 오정아가 아까 김은지가 좀 불리하다라는 걸 깨닫고 저 중앙 언저리로 들여다보면서 삭감을 왔을 때 그때 만약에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그 흑에 아주 침착하게 가만히 이렇게 상변 쪽을 막는 수를 만약에 뒀다라면 한번 보여주시죠. 네. 그 수를 뒀다 그러면 이건 진짜 좀 의심해 볼 만할 것 같아요. 예. 가만히 거기를 막아라. 예. 앞으로도 지 그다음에 이제 뭐 백이 뭐 한 칸 뛰는 수 그리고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뭐 빈 삼각으로 두는 수 정말 신기한 수였죠. 예. 이 수 이런 진행이 앞으로의 그 변화가 굉장히 많잖아요, 저희가 살펴본 바로는. 어 그래서 그래서 뭐 다 보여드리진 못하겠습니다만 저 가만히 막는 수를 지금 이 타이밍에 '중앙을 갈라가야 되나.'라고 고민하는 이 타이밍에 만약에 저 수를 찾았으면 이건 진짜 조사 들어가 봐야 돼요. 예. 어떻게 보십니까? 이 승부처인데 최대 승부처인데. 요 수는 못 찾잖아, 사람이면.
시간이 많았으면 둘 수도 있는데
어. 한 시간 얼마 정도 있어야 돼? 찾 만 찾는다 그러면.
이십 분?
이십 분? 한 수에 이십 분 생각해야 돼?
네.
요즘 같은 속기바둑 시대에? 어. 신진선 찾을까?
신진선 찾을 것 같은데요.
한 몇 분 정도?
미리 생각해 놓지 않았을까요?
아 그렇군요. 이 일 일을 찾으면은 일을 찾아도 인공지능이 그다음에 백의 블루 스팟을 저기 빈 삼각으로 그냥 둬라라는 건데 뛰는 것은 이제 또 굉장히 이제 그 깊은 그 수순이 이제 또 기다리고 있고 그래서 깔끔한 건 이제 빈 삼각으로 둬도 앞으로 뭐 한 뭐 이십여 수가 또 이제 변화도가 있는데 음 아무튼 어 아마 오정아 프로가 국후에 이제 집에 가서 인공지능 돌려보다가 저 수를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아요.
아닌가?
예. 근데 이제 앞에 남아있는 이 변화도를 보고 '아 이거는 선택하기가 좀 어려웠겠다.' 뭐 이렇게 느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예 아무튼. 근데 이 바둑을 보면 요즘 김은지 팬분들이 아 뭐 일 등이다. 그리고 뭐 남자 기사들하고 둬도 안 밀린다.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들 하시잖아요. 근데 이 바둑도 뭔가 기회를 줬단 말이에요, 상대에게.
네.
좀 뭘 뭐가 좀 부족했을까요, 김은지가?
어, 너무, 그러니까 이제 초반에도 약간 그런 면이 있었는데 상대가 의도한 대로 더 주는 걸 싫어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
예. 그냥 사실 유리하면 판단에서 유리하다는 딱 판단이 딱 생기면 그냥 그대로 따라가도 되거든요.
음. 음.
상대가 의도한 대로.
그렇죠. 예.
너무 이제 상대를 좀 이제 찍어 누르려고 하는 힘으로
그렇지. 저기 어. 어.
이제 젖히고 뻗은 거 이런 거.
예. 예.
근데 저렇게 둬서 상대를 찍어 눌러서 이기면은 그것만큼 사실 멋있는 건 없거든요. 예.
물론 그, 그 이런 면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남자 기사들한테도 잘 이기는 거지만 반대로 객관적 전력에서 좀 밀리는 상대한테도 기회를 줄 수 있는 거거든요.
네. 음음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예. 네, 그런 걸 조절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.
예. 음.